오늘도 밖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개인 일정 시간인데 저도 오전에 호텔에서 일 보고 회사 업무 마무리하고 지금 나오자 말자 또 이동합니다. 아, 일본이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보여드렸는데 와, 물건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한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모든 게 다 모여있는 뭐 도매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뭐 돈 주고 많이 산다 그러면 물건 팔고 물건 구하고 하는데 아무 문제 없지 않습니까? 근데 일본은 너무나도 폐쇄적이다 보니까 모든 게 다 모여있는 이런 도매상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회사 대 회사 거래거든요. 그래서 다양한 제품들 보고 내가 컨택하고 싶은, 내가 취급하고 싶은 브랜드나 회사가 있다 그러면 그쪽으로 이제 다 연락해가지고 거래를 타야 되는 이런 방식이에요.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상당히 힘들어하죠. 그래서 항상 저는 느끼는 게, 아, 일본이 레드오션은 절대 아닙니다. 아, 블루오션은 절대 아니에요. 하지만 레드오션도 절대 아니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거든요. 왜? 아무나 쉽게 하기 힘드니까. 그래서 요즘 주변에서 뭐 저처럼 수입하거나 유통하거나 온라인 하시는 분들이 전체적으로 막 매출이 많이 떨어졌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희들은 그런 게 잘 없거든요. 계속 꾸준하게 그냥 크진 않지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인증 관련 제품들도 많이 하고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일본 제품을 저희들은 좀 많이 취급하고 있다 이거죠. 그래서 누구나 쉽게 하기 힘든 물건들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위기 상황, 전체적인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저희들은 좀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 직원이 가기 전에 물건 구해오라고 리스트를 또 엄청 뽑아줬어요. 근데 이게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아닌데 또 안타까운 게 단종이 되게 많아요. 품절도 많고, 특히나 일본은 잘 팔리는 제품이라 하더라도 시즌이 끝나버리면 딱 단종이거든요. 더 이상 생산을 안 해. 그럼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. 그럼 중국 제품 같으면 그냥 우리가 생산하면 되잖아. 그냥 공장에다가 발주하고 오이엠으로. 그래서 그게 항상 스트레스입니다. 그래서 일본에 또 저희 거래하는 업체에다가 이제 발주를 넣었는데 단종됐다 하더라고. 그래서 지금은 일반 다이소, 일본 다이소에 물건 있는 거 몇 개라도 좀 주워 담으려고 왔습니다. 와, 진짜 없네. 지금 저희 직원이 재입고 해야 되는데 일본에 발주 넣어도 지금 물건 주문이 안 들어가는 제품들 거래처에 물건이 품절인 것 같아요. 단종됐거나. 그래서 이렇게 리스트를 다 보내주거든요. 그래서 수량 보시면 가능한 많이, 최대한 많이 있는 대로 다 이렇게 해놨는데 문제는 지금 여기도 물건이 없습니다. 예, 다니면서 뭐 필요한 것들은 좀 다 주워 담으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보따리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없네요. 아, 참 답답하다. 그래도 일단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캐릭터들도 라인들이 엄청 많이 나뉘거든요. 예를 들어 산리오다 그러면 산리오도 소매점에만 들어가는 게 있고, 그리고 뭐 돈키호테에만 들어가는 게 있고, 그리고 도매로 풀리는 것들도 있고, 이런 이제 다이소에만 들어오는 물건들도 있고, 예, 엄청 이제 일본이 유통이 복잡하, 복잡하다고 하긴 좀 그렇고 좀 세분화되어서 좀 많이 나뉘거든요. 그래서 물건을 딱 보면 한 이걸 어디에서 우리가 주문을 하거나 어디에서 매입을 해야지 어, 싼지 그게 머릿속으로 다 정립이 좀 돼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저도 십팔 년째 일본 쪽 무역하고 있지만 저도 어려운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이해는 합니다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들이 먹고 산다는 거겠죠. 다음에는 우리 사무실에 이 직원들 데리고 와가지고 얼마나 힘든지를 보여줘야 돼. 뭐 말만 하면 물건이 바로 뚝딱뚝딱 생기는 게 아닌데. 이거는 크림 케이스. <clears throat> 공병으로도 쓸 수 있고 아니면 작은 액세서리 같은 거, 부품 같은 거 담을 수 있는 건데, 이것도 일단 샘플. 아유, 안 나오노. 또 샘플. 음. 이렇게 가져가서 샘플 가져가서 사진 작업 바로 합니다. 사진 작업 바로 하고, 사진 작업하는 도중에 이제 일본의 우리 에이전트에다가 발주를 바로 넣어버리죠. 예. 보통 발주 넣을 때는 박스 단위로 한 박스에 뭐 이삼백 개 드는 경우도 있고 백 개 이상 드는 경우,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, 어, 일단은 그렇게 발주를 또 바로 넣습니다. 왜냐하면 있을 때 물건을 챙겨놔야 돼. 언제 또 단종되고 언제 또 품절될지 모르기 때문에. 오케이, 케이블 보호 케이스. 어. 아, 이것도 이것도 마이 멜로디, 마이 멜로디도 샘플 계속 주워 담습니다. 그리고 이런 캐릭터 제품들은 주의해야 되는 게 어린이 제품으로 묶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됩니다. 어린이 제품으로 묶이는 제품들은 인증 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연령 표시 제한도 잘 보셔야 되고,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제품들은 수입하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힘든 건 아니지. 돈 주고 인증 받아야 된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일단 눈에 띄는 거는 다 샀습니다. 샘플로. 직원들이 좋아하겠네 또. 오늘 가야 될 곳이 많은데 <laughs> 첫 코스부터 기 다 빨리네. 와, 계산대 다 자동화 시스템이거든요.
우리가 직접 셀프로 계산을 해야 돼요. 근데 제 계산대 뭔가 오류가 났는지 화면이 안 넘어가가지고 직원을 불렀는데도 오지도 않고, 이렇게 다행히 그냥 다 캔슬 시키고 다른 데로 옮겨서 계산 마무리하고 나왔습니다. 예, 뒤에 백팩에 지금 샘플 한가득 실려있고 이제 다음 코스로 갑니다. 다음은 이제 또 도매상인, 여긴 도매상인데 여기도 항상 주문할 때마다 물건이 없어요. 그러니까 단종도 너무 심해. 좀 팔라 하면 단종되고 신상품 나오고. 그래서 오늘 이거 직원들 만나가지고 주문하는 시스템 좀 정리하고, 그리고 어떤 주기로 물건이 들어오는지 물건 입고되는 주기를 정확하게 제가 알고 체크를 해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, 제가 분명히 또 애매하게 대답을 하겠죠, 일본 스타일상. 근데도 일단은 올 시즌이 이제 끝났으니까 뭐 내년 시즌에 신상품 나오는 시기라든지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지, 어, 저 혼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 일본에 일 도와주는 에이전트 대표님 하고 지금 약속해놨거든요. 그래서 도매상으로 갑니다. 바쁜데 죄송합니다. 호출까지 해서. 그래도 일본에 형이 있어서 든든합니다. 아씨, 이게 이 맨날 물건 단종되고 품절되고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일본 물건이 진짜 쉽지가 않다. 우리도 이런데 아침에도 다 우리 그 이번에 왔던 사람들 단톡방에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.
예.
아, 뭐 다른 생활용품 판매하는 도매상들 없냐.
아, 아, 예.
그냥 항상 듣는 질문이잖아 그게. 그냥 뭐 다 모아놓고 이렇게 하는 데가 없으니까 그 개념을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해 못하지.
이해는 못하지.
우리도 이해가 안 되는데.
시간, 아무튼 시간이 좀 지나봐야 이제.
이거 하고 그렇지, 와서 부딪히고 일을 보다 보면 이제 이걸 뭐 말로 설명하고 싶어도 말로 설명이 안 되니까 느껴봐야 해봐야 하는 거니까.
느껴봐야 이제. <laughs> 해봐야.
그리고 이거 하고 내기 오늘 저기 다이소에서도 캐릭터 몇 개 본 게 있는데 그거 혹시 시간 되면 잠깐 가서 그것도 발주 한 번에 넣어버려도 괜찮을까요?
말이 안 되는구나. 응. 어, 그래도 돼요.
예, 나온 김에 여기 하고 금방 다이소 가가지고 그 발주할 것만 좀 발주해버리게. 다음 주에 또 우리 그 본물량 그 주문할 거거든요. 그럼 그거까지 다 들어오면 한 번에 모아가지고 싹 다 날, 어, 날려주세요.
예, 예. 아, 지금 주문해 놓은 거랑 같이.
그 어저께 또 셀프에서 내 그거 택배 보낸 거 내일 도착할 거야. 그거까지 다 해가지고.
いち、なな、ななですね。
あ、なななな。
あ、はい。
普通にかかります？にほん。
あ、にですね。
あ、にほんですか。
はい。はい。
すいません。え、これ、これをこのサイズでこのひゃっこですね。
はい。
はい.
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단종이라고 돼 있는데 혹시나 여기 창고에라도
うん。あ、あっちなんか現品限りって書いてる商品あるんですけど、スタッキング。これですね。
ああ、もう、もう終わり。
これ、うん、終わりですか？
終わり。はい。
入荷できないですか？
もうないですね。
あ、今、在庫ないですかね？
あの、あれだけ。あれだけ。
あれだけですか？あ、あ、
아, 그러면 저 이런 거 시- 신상품은 이, 이 회사에서 이 라인들, 이 라인들 신상품이 언제
うん。
ね、値札。
한 번씩 들어오는지.
もう、もう、もうこのね、ジャスティが廃盤。
会社でも、아, 이
もう、
아,
저스티라고 나오는 제품들이 단종이래요.
うん、もう全然もう、
아, 완전
완전 다 단종.
うん、だからもうない。
단종이래요. あ、もうないですね。
うん。
この、このシリーズが出てないですね。
そうそうそう、うん。
あは、はい。
もう、もうないんです。
아,
ちょっと、プ ラス
プラ
이게 회사가,
な、プラスナイロン이라는 회사구나.
スナイロンね、プラスナイロン。
아, 플러스 나이, 그럼 혹시 플러스 나이론이라는 회사에서 신상품들 나오면 카탈로그 같은 거 받아볼 수 있는지,
플러스 나이론이라는 회사인데. あ、もしですね、ここの会社で新商品が出たら、なんかカタログとか、まあ、っていうか、<laughs>
カタログはね、
아니면 뭐 연락이라도 미리 받으면.
なんか、か、確認、なんか、
出せないんじゃないかな。
회사가 망했다고?
うん。あ、これでこちらの会社になったんですか？
っていうか、まあ、うちがそうですね、引き継いでるのがこの商品です。
あ、ああ。
メーカーさんも全然違うし、全然違います。
あ、メーカーさんが違うんですね。あ、これだけですね。
もう向こうはないんで。
あ、そ、そちらのなんか、えっと、プラスナインって商品はもう出てないんですよね。
もうないです。はい。
もう、そっち。
아니, 이번 뭐 일본 회사가 뭐, 뭐 장사가 안 되나?
문 닫아야 되는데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안 한다는데, 이게 같은 회사가 아니고, 저건 아예 다른 회사인데, 저 회사 지금 하고 있다고, 이제는.
중국도, 어, 어. 아니, 중국도 이번에 갔더니 내 자주 거래하는 회사가 다 쪼그라들어가지고 작은 가게로 옮기고 그래도 뭐 왜 내가 손대는 것들은 전부 다 망하거나 없어지는 거야.
거래가 된다고. 응. 어. <laughs>
<laughs> 나는 잘 팔리는데.
아, 그래요.
오케이, 다 했습니다.
음.
갑시다.
예.
どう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はい、失礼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아, 이렇게 한 방에 끝났네. 어, 저것만 해도 제법 되겠는데.
내가.
내가 혹시 모르니까 이걸 리스트하고 보내드릴게요.
어, 알겠어요.
예. 색깔하고 사이즈는 뭐 특별히 전부 다 M, L, L, L 이렇게 돼 있으니까 색상만 그거 할 수도 있, 헷갈리니까.
네, 주중에 베이지가 제일 헷갈리네.
어. 아, 베이지 종류도 뭐 무슨 베이지 무슨 베이지 뭐 종류가 많으니까 우리는 뭐 그걸 뭐 모르니까 그거를.
그러니까 사워 베이지, 퓨어 베이지. 물도
오케이. 다 했다 가면.
네.
아유, 덕분에 일 잘 봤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럼 그 다이소 물건은 형이 그냥 그거 주문 넣어주세요.
네.
예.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주문해놓고 도망가고 캔슬을 많이 했으면 캔슬하면 안 된다고.
그러니까 캔슬하면 안 된다고.
아유. 일본 여기는 보증금을 그냥 차라리 받지, 보증금도 안 받으니까.
그렇죠.
예. 주문하면서도 아줌매가 캔슬할까봐 불안불안해가지고.
불안불안 해가지고 확답을 받고.
<laughs> 어. 근데 뭐 다 확답은 하겠지.
<laughs> 그렇지.
어, 확답은 하지.
확답은 하지.
안 나타나서 문제지.
안, 안 한다는 놈이 어디 있겠어요, 주문할 때.
음, 그러니까.
<laughs> 무조건 한다고 하지.
감사합니다, 형님. 내년에 뵙겠습니다.
아, 연말 잘 보내시고.
자, 새해 복, 네, 연말 잘 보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내년에 봅시다.
예, 수고하세요. 일단은 주문했습니다. 또, 아, 막 몰라. 뭐 일단 무조건 쌓아놓고 안 팔리면 주변 사람들 나눠주든지. 왜냐면 일본은 어, 동일한 제품들이 계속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그냥 시즌이 계속 바뀌면서 시즌마다 신상품들이 나오고 업그레이드 되기도 하고 단가도 변경되고 이런 것들도 많고, 아까 전에도 보셨다시피 뭐 회사가 망하는 경우는 잘 없는데 회사가 망했다 그러고 뭐 단종됐다 그러고 이런 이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뭘 할 때 좀 팔만하면 사라지고 팔만하면 사라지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을 딱 정리해 놓고 체계를 잡아놓지 않으면 일하기가 힘듭니다. 이만큼 일본 물건 수급하는 게 힘들어요. 저희들도 사실은 이제 저렇게 한번 뚫어놓고 저기 도매상에서도 이제 우리가 본 게 브랜드를 본 거거든요. 그래서 저걸 뭐 다 하려고 하면 불가능하고, 그 중에서 제일 괜찮아 보이는 회사, 이제 그 상품을 제조하는 제조사인 거겠죠. 제조사 제품들이 이제 언제 한 번씩 들어오느냐, 그리고 혹시나 카탈로그도 없대, 회사들이 별로 안 큰지. 그러면 이제 최소한 물건 신상품이 입고되면, 신상품 출시된다 그러면 미리 연락을 좀 달라, 연락 주면 우리가 물건 바로 발주하겠다, 이렇게 좀 쌓아놔야 되니까 일단 그렇게까지 얘기를 다 했습니다. 그래서 또 말만 하면 싫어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 자리에서 발주도 뭐 대충 지금 스타킹 종류 한 두 가지 회사 해가지고 뭐 몇 종류 했는데 개당 사백 엔, 오백 엔, 뭐 사, 오천 원. 오, 제법 비싸네. 한 사, 오천 원 하는데 뭐 수량 몇백 개 주문한 것 같은데 아무튼 발주해놨습니다. 이게 막 많이 발주하니까 아주머니가 캔슬하면 안 된다고, 도망가면 안 된다고 몇 번이나 당부를 또 하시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. 이제 또 동네 한 바퀴 쭉 돌면서 다른 거 뭐 할 만한 게 있는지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필요한 업무들은 다 봤으니까 여기 시내 상점가라든지 소매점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물건 사입하는 게 아니고 이제 시장조사 할 겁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아이템 보고 그리고 회사 정보 보고 어, 괜찮은 회사들이 있다 그러면 또 저희들이 연락해서 다이렉트로 어, 거래할 수 있도록 이제 컨택을 해보는 거죠. 예, 컨택이 된다 그러면 이제 또 새로운 거래처들이 생기는 거고. 이렇게 오늘도 일본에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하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발로 뛰고 열심히 움직이는 이런 컨텐츠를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이제 카메라 끄고 열일 모드 해야 됩니다.